홍준표가 김건희한테 한 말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지가 직접 김건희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도 조금 그러니까 지 마누라를 갖다 끼워 붙인 거죠. 전달자 비슷하게. 여기서 드러나는 게 뭡니까? 오세훈과 홍준표의 물고 물리는 관계. 이 관계를 또 오세훈이가 다 알고 여기저기 포, 말을 퍼뜨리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? 꼰지르고 다니는 거잖아. 그런데 내용상 보면 또 뭐 한동훈이가 등장하네. 한동훈이를 날리면은 국무총리를 줄 수 있다 이거 아니야. 와, 이들 사이에 아주 복잡한 암투 관계, 권력 사이의 경쟁, 뭐 지들끼리 뭐 이런 흑막, 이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. 아주 짧은 내용입니다만 걸리는 놈들이 엄청 많아. 자, 상황이 이렇게 되면 보통의 홍준표라면 아마 지금쯤 난리가 났을 거예요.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쫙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막 지금 떠버리고 있었을 겁니다. 그런데 오늘 홍준표 그 얘기를 안 해. 어, 지금 저 윤석열 탄핵 얘기만 하고 있어요. 어, 고소를 하긴 했더라고요. 근데 고소를 한 게 아니라 고소를 하겠대. 기자들을 고소하겠대. 아니, 이거 국회의원들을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국회의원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기자회견 했잖아. 그럼 거기서 하지. 국회의원은 고소 안 하고 왜 기자를 고소를 하죠? 네. 솔직히 말해서 얘가 지금 뭔가 좀 꿀리는 게 있다는 얘기죠. 더 황당한 부분은 이 대목입니다. 공직선거법 위반, 허위사실 공표. 자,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허위사실 공표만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이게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걸 좀 살펴봅시다. 지금 선거 중인가요? 홍준표가 선거하고 있습니까? 아니잖아. 지금 그리고 대선 시작이 안 됐어요. 근데 왜, 그런데 왜 공직선거법이죠? 예, 이거는 고소를 한다고 해도 실제로 이게 어, 수사 단계까지 갈 수가 있느냐? 제가 볼 때는 수사 단계 좀 가기 어려워요. 공직선거법이잖아, 공직선거법. 음. 그러니까 뭐 고소하는 척, 쇼만 하는 거라고 보기가 더 적합할 겁니다. 아니, 제대로 할 것 같았으면 정보통신망법상 뭐 허위사실 공표라든지 그냥 명예훼손이라든지 요렇게 하는 게 맞지. 왜 공직선거법이야? 공직선거법은 이거 이거 되게 어, 요건 자체가 까다롭습니다. 지금 선거 국면이 아니잖아. 그리고 지가 지금 출마할 상황도 아니잖아. 근데 뭐 갑자기 왜 선, 공직선거법이 왜 나와요?